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놀면 뭐하니에 출연한 방송인 도경완이 퇴직금과 아내 장윤정 카드를 사용을 언급했다. 6월 30일 방송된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제113회 빅마마와 국민남편 TOP3이 그려졌다. 이날 진행자 유재석은 도경완에게 아나운서 12년 했는데 퇴직금이 아직 통장에 남아있냐? 고 물었다. 이에 도경완은 썼다. 직장 생활하면서 한 번도 통장에 1,000만 원이 넘어가 본 적 없다. 월급의 60에서 70%는 적금을 넣었다. 고 했다. 도경완은 자신의 통장을 수돗물, 장윤정의 통장을 빨간물로 비유하며 셀프디스했다. 그는 가정이 생기니까 통장을 섞게 되지 않나. 그런데 2리터 빨간물에 수돗물 한 방울 넣어봤자 똑같지 않나. 그래도 저는 일단 섞었다. 언젠가 묽어지겠지 라고 말했다. 퇴직금 사용처에 대해선 이런 금액이 찍힌 건 처음이었다. 거기에 새로 계약한 계약금을 합치니까 억이 된 거다. 저희 집이 윤정씨 앞으로 돼 있으니까 그 금액을 더해서 아주 조금의 지분을 갖게 됐다. 마음의 빚이 있었다. 라고 말했다. 또한 도경완은 장윤정의 통큰 배려에 고마움을 느낀다고 말했다. 도경완은 아내가 그냥 쓰라고 카드를 준다며 장윤정의 카드를 받았음을 고백하기도 했다. 그는 그 카드를 제가 어떻게 쓰냐. 50만원 이상일 때만 썼다며 이미 결혼할 때부터 큰 사람이다 느꼈다. 장윤정과 결혼했기 때문에 축의금도 더 내야 하고 밥도 더 비싼 걸 사야 할 거다 하고 카드를 준 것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도경완은 모방송에서 장윤정의 수입에 대해 정확히 밝히지 못하지만 나와 100배 차이 난다며 내 수입이 모래라면 아내 수입은 경포대 해수욕장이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다. 한편 도경완은 2009년 KBS 아나운서로 입사해 지난 2월 퇴사 후 프리랜서를 선언했다. 이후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했고 현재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고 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